자기 불안과 비난을 치유하는 호흡명상. 다른 사람들은 다 멀쩡하게 행복한 모습으로 살고 있는데 나만 무기력하고 무능하다는 느낌이 들 때가 있으신가요? 나도 모르게 나 자신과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을 비교하다 보면 스스로를 비난하게 되고 점점 더 최악의 상황을 상상하며 불안해집니다. 몸이 아픈 사람은 말합니다. 제 친구들은 다 괜찮은데 왜 저만 이렇게 아픈 건가요? 마음이 아픈 사람도 말합니다. 무던하게 잘 사는 사람도 많던데 저만 예민해서 살기 힘들어요. 나는 나이기 때문에 모든 순간 내 행동뿐 아니라 생각과 감정까지 속속들이 알고 있지만 다른 사람은 겉으로 드러난 모습 일부밖에 알 수 없습니다. 즉, 우리는 다른 사람의 삶을 잘 알 수 없으므로 비교를 할 필요도 비교를 할 수도 없습니다. 관점을 조금만 바꾸고 몸을 통해 지금 여기로 돌아오면 불안한 마음은 다른 감각과 감정으로 대체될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로 돌아오는 가장 쉬운 방법은 바로 호흡을 있는 그대로 자각하는 호흡 명상입니다. 잘 쉬는 숨이라는 판단이나 기준 없이 그저 내 숨에 관심을 가지고 살펴보세요. 숨이라는 생명 시스템의 일부가 저절로 표현되도록 내버려 둘 때 몸과 마음이 고요해지고 편안해집니다. 그럼 지금부터 자기 비난과 불안을 치유하는 호흡 명상 시작하겠습니다. 각자의 장소에서 편안한 곳을 찾아보세요. 누군가가 갑자기 들어올 염려도 없고 춥거나 덥지 않은 곳, 또 너무 눈부시지 않은 상황을 만들어주시고 바닥에 편안하게 눕습니다.
팔다리를 부드럽게 펴서 바닥을 향해 툭 내려놓으시는데 마치 하루 종일 어깨에 메고 있던 가방을 집으로 돌아와서 테이블 위에 내려놓는 것처럼 내 팔과 다리도 지금 어떠한 일을 하실 필요 없으니 지면을 향해 무겁게 내려놓습니다. 팔과 다리를 벌리고 있는 정도를 느껴보세요. 팔과 다리를 바짝 붙여서 작게 모으고 있는지 또는 사방으로 쫙 펼치고 있는지 내가 우연히 선택한 몸의 모습을 알아차립니다. 어떠한 선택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내가 한 선택에서 오는 느낌을 있는 그대로 느껴보세요. 이제 몸의 뒷면과 지면과의 접촉을 살펴봅니다. 몸의 뒷면 피부가 옷을 통해 지면과 닿아 있죠? 그 접촉에서 올라오는 느낌, 지면의 단단한 정도, 따뜻하거나 차가운 정도, 온도감을 느껴보세요. 발 뒤꿈치와 지면 쪽으로 의식을 옮겨 가셨을 때 어느 쪽 발 뒤꿈치가 더 무겁게 바닥을 누르고 있나요? 한쪽 발 뒤꿈치가 더 무겁다면 그쪽 발 뒤꿈치와 지면과 닿는 면적이 더 넓은가요? 좌우 발 뒤꿈치와 지면과의 접촉 부위가 서로 다른가요? 이제 발꿈치 위로 올라가셔서 발목 뒤 오목한 떠있는 공간을 느껴봅니다. 그 떠있는 공간과 지면과 사이 틈이 좌우에서 서로 다른지, 다르다면 어느 쪽 틈이 더 넓은지 알아차립니다. 이제 종아리 쪽으로 올라가 보세요. 종아리와 지면과의 접촉을 통해 거기에 실리는 무게감을 느껴봅니다. 좌우 종아리의 무거운 정도가 서로 다른가요?
다르다면 무겁게 눌리는 쪽에서 더 편안함을 느끼시는, 느끼시나요? 아니면 조금 가벼운 쪽이 더 그런가요? 종종 걸음 치지 않고 아무런 할 일이 없다라고 상상해 보셨을 때 종아리를 부드럽게 하는데 그 상상이 도움이 될까요? 이제 무릎 뒤 오금과 바닥 사이 떠있는 공간을 느껴봅니다. 좌우 무릎 뒤와 지면과 사이 떠있는 공간에 차이가 있나요? 허벅지 뒷면을 타고 골반 쪽으로 올라가 보세요. 골반이 지면을 누르는 무게감을 경험해 봅니다. 어느 쪽 골반이 더 넓고 무겁게 바닥을 누르고 있나요? 골반의 형태감도 느껴보세요. 내가 거울을 통해서 봤던 또는 책을 통해서 봤던 골반뼈의 모양을 떠올리시는 것이 아니라 마치 처음 보는 물체를 손으로 더듬더듬 익힐 때처럼 오로지 지면과의 접촉을 통해 골반을 느껴보세요. 골반의 형태감이 어떤 모양인가요? 골반의 크기나 너비, 부피감도 느껴봅니다. 골반 위로 올라가셔서 허리와 바닥 사이 공간을 느껴보고 등 쪽으로 올라가셔서는 넓은 등이 지면에 닿아 있는 부위를 느껴보세요. 좌우에서 등과 지면과의 접촉이 다르게 느껴지시나요? 어느 쪽 등이 더 편안하게 또는 더 넓게 지면과 닿아 있나요? 등의 바깥쪽으로 나가서 양쪽 위팔, 팔꿈치, 아래팔, 손목, 손등, 손가락 마디마디를 느껴보세요. 어느 쪽 팔이 더 길게 느껴지시나요? 어느 쪽 팔이 더 무겁게 느껴지시나요?
좌우 팔, 팔의 무게감이나 길이감이 다르다면 그 다름에 대해서 어떤 생각이 가-, 계속 일어나거나 불편함을 느끼고 계시지는 않나요? 이제 목의 뒷면과 바닥 사이 떠있는 공간을 느껴봅니다. 좌우 목의 뒷면의 공간이 서로 다른가요? 목의 가장 위쪽을 지나 뒤통수 쪽으로 올라가 보세요. 뒤통수의 형태감을 느껴보고 뒤통수와 지면과의 접촉을 느껴봅니다. 뒤통수는 가운데로 지면을 만나고 있나요? 아니면 어느 한쪽으로 조금 돌아가 있나요? 이제 몸 전체를 둘러싸고 있는 피부의 의식을 두세요. 두피도, 발가락 사이사이도, 다리 사이 공간도 우리의 몸 전체는 피부로 둘러싸여 있죠. 마치 피부 전체가 반짝반짝 빛난다 라고 상상해 보시고 전체 피부 표면에서 호흡을 찾아보세요. 숨을 마실 때 피부가 늘어나고 부풀어 오르는 느낌, 숨을 내쉴 때 피부가 수축되며 원래대로 돌아오는 느낌. 마시는 숨마다 늘어나고 팽창되고 내쉬는 숨마다 수축되고 가라앉죠. 그런 호흡에 따른 변화를 온몸의 피부 구석구석에서 찾아보세요. 조급하지 않게 마치 바닷가에 앉아서 먼 파도를, 먼 수평선을 지켜보는 여유로운 마음처럼 온몸을 편안하게 살펴보시면서 호흡을 경험합니다.
이렇게 숨을 살펴보셨을 때 호흡이 가장 선명하게 느껴지는 몸의 부위는 어디인가요? 몸의 앞면인가요? 뒷면인가요? 또는 좌우 측면이나 발바닥, 정수리에서도 숨을 느낄 수 있나요? 가장 손쉽게, 가장 명확하게 숨을 느낄 수 있는 몸의 부위에 의식을 옮겨갑니다. 마치 장기판 위에 장기알을 탁 두듯이 의식을 호흡이 가장 잘 느껴지는 부위에 두고 거기서 호흡을 몇 차례 경험해 보세요. 숨이 들어올 때 부풀어 오를 텐데 그때 부풀어 오르는구나 하고 알아차리시고 숨이 나갈 때는 원래대로 돌아갈 텐데 그러면 돌아가는구나를 알아차리시면 됩니다. 숨에 대해서 나도 모르게 짧거나 얕다 또는 어색하거나 불편하다라는 판단이 올라온다면 그것도 알아차리고 그냥 그렇구나 하고 내버려 두시면 됩니다. 마치 창문을 열어 놓으면 바깥쪽에 바람이 들어오는 것이 당연하듯이 나 자신을 호흡을 향해 활짝 열어놓고 숨이 알아서 숨을 쉬게 내버려 둡니다. 노력하지 않아도 때가 되면 들숨이 들어올 것이고 계산하지 않아도 때가 되면 날숨은 나갈 것입니다. 날숨이 나갈 때 더 뱉어내려고 애쓰실 필요 없고 들숨이 들어올 때 더 마시려고 애쓰실 필요 없습니다. 숨에 대한 온갖 평가가 올라올 때마다 그 단어가 세상에서 사라진다 라고 상상해 보셔도 좋습니다.
마치 텅 비어있는 원통을 바람 부는 언덕 위에 놓아두면 그 안으로 공기가 들어왔다가 나가는 것이 너무나 당연하듯 내 몸을 이곳에 그냥 두고 숨이 내 몸을 마음껏 돌아다니게 두시면 됩니다. 아무런 판단도, 아무런 노력도, 아무런 조정도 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렇게 열 번의 호흡을 이어나가실 텐데 숨이 들어오고 나서 그대로 숨이 나갈 때 마음속으로 하나를 세고 또 다음 숨이 들어왔다가 나갈 때 둘을 세고 같은 방식으로 호흡을 계속 따라가면서 열 가지 세어보세요. 노력이나 조정을 하지 않되 숨과 계속 함께 합니다. 열 번의 숨을 모두 카운팅 하시면서 따라갈 수 있으셨나요? 또는 중간에 잠깐 딴 생각을 하시거나 놓치지는 않으셨나요? 지금의 마음은 어떤가요? 지금의 호흡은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경험되고 있나요? 그대로 조금 누워서 쉬셔도 좋고 몇 번을 더 호흡하시다가 기지개를 한번 켜고 옆으로 잠시 돌아 누우셨다가 천천히 일어나셔서 일상생활로 돌아가셔도 좋습니다. 자기 비난이나 불안이 일어날 때마다 이 호흡 명상을 하시기를 권하면서 요가힐러 연구소 요가힐러였습니다. 감사합니다.